12월 20일 주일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우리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서론적으로요, 사람에게는 누구나 이 문제가 올 수밖에 없죠. 근데 문제를 문제로 보느냐, 문제를 하나님의 계획으로 보느냐 따라서 이렇게 응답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과 제가 문제를 문제로 보지 않고 이 문제가 축복이다, 이거 어떻게 볼 수 있겠냐. 그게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문제 속에서 여러분과 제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으면 돼요. 히브리서 우리 4장 우리 12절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 있다라고 말씀하잖아요. 이 말씀이 날선 검과 같아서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을 쪼개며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는 것이 바로 말씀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이 하나님 말씀이 문제 속에서 감동된 우리 충격, 이게 오면 여러분이 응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문제가 왔을 때 이 말씀이 어떻게 발견되어야 되냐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구나, 이게 발견이 되어지면 여러분 응답 받습니다. 이거 딱 발견되면요, 어떤 응답 받죠? 여러분이 상처가 치유가 돼요. 그죠? 그 요셉이 노예로 감옥으로 팔려갔는데 말씀이 있었어요. 창세기 37장 1절에 11절, 해와 달과 11별이 너에게 절할 것이다. 이 말씀이 있었다니까요. 그러니까 노예로 팔려간 것이 문제가 안 되잖아요. 감옥으로 잡혀간 게 문제가 안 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보여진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문제 속에서 말씀이 딱 적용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절대 필요한 것이 뭔가, 이것이 다 발견이 되어져요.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모든 흑암세력이 다 결박되고 무너집니다. 흑암세력이 도망가요. 그죠? 여러분이 문제 속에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이거구나, 요것만 발견해도 돼요. 그러면요, 모든 흑암이 다 무너집니다. 근데 우리는요, 문제 다 못합니까? 사람 원망, 환경 원망 속에 빠져버리잖아요. 그래서 응답 못 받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느 정도 발견돼야 되느냐? 이게 하나님의 절대 축복 속에 있는 거구나. 이게 발견이 돼야 돼요. 그러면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됩니다. 그죠? 여러분과 제가 이번 한 주 동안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죠? 충격적인 응답을 하나님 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사람에게는 다 필요가 있잖아요. 사람에게 다 누구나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누구에게 필요한 거예요? 먼저 자신의 필요. 그죠? 우리 자신에게 필요한 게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과 저는 어디 속에 있습니까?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 속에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과 저는요, 하나님을 만나지 않은 사람은 다 누구나, 그죠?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죠? 하나님 떠난 사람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그죠? 물고기가 물을 떠났어요. 필요한 게 뭐죠? 어린아이가 부모를 떠났어요. 필요한 게 뭐죠? 이걸 발견해야 돼요. 그리고요, 인간은요, 죄 가운데 있습니다. 그죠? 하나님을 모르는 죄, 그죠? 원죄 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 사단 마귀 속에 장악된 거예요. 여기서 필요한 게 뭡니까? 여기서 빠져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까? 하나님 떠난 사람이 하나님 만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까? 죄 지은 사람이 죄 문제 해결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에 잡힌 사람이 거기서 빠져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 자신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바로 신분이 바뀌는 거예요. 그죠? 마귀 자녀에서 하나님 자녀로 신분이 바뀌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근본 문제 빠져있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거는 하나님 만나는 겁니다. 그죠? 운명 저주가 해결되는 거예요. 사단의 손 안에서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죠? 그 신분이 바뀌어야 돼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과 저에게 신분을 주셨습니다. 이 신분을 누릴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요, 사람들의 필요한 게 뭡니까? 사람들은요, 영적인 것보다, 그죠? 이 필요를 놓고 살아가죠. 육신의 필요. 그죠? 창세기 6장 1절에서 13절이죠. 그죠? 육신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갑니까? 열심히 살아가요. 그죠? 저도요, 옛날에요, 열심히 살아갔습니다. 일을 하더라도요, 열심히. 운동을 하더라도 열심히. 그죠? 이 살아갔단 말이에요. 근데 마음에 참된 평안, 안식이 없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육신의 필요를 놓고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리고요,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요. 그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최선을 다 하는지 모릅니다. 그죠? 전 세계에서 가장 부지런한 사람, 우리나라 사람이죠. 그죠? 새벽 4시부터 일어나서 일하죠. 최선.
왜 최선을 다합니까? 결국은 이걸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죠. 물질, 그죠? 우리 인간은요, 육신도 있지만 마음, 정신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 인간에게는요, 마음, 정신도 있지만 영혼이 있다는 게 알아야 돼요. 그죠? 그 영혼이 있는데 이 영혼이 아무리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고 물질을 가져도 이 문제 해결 안 되잖아요. 뭐요? 원죄 문제. 그죠? 원죄 문제 해결 안 되잖아요. 그것도 모르면서 사람은요, 열심히 쫓아갑니다. 뭘로 놓고요? 성공을 위해서. 성공의 필요를 위해서 열심히 쫓아갑니다. 그런데 이게요, 창세기 11장 1절에서 8절 아닙니까? 그죠? 어느 날 무너질 수밖에 없는 사단. 그죠? 어느 날 무너질 수밖에 없는 영적 문제. 그죠? 사단이 갖다 준 건 아닙니까? 바벨탑이잖아요. 이거 모르고요, 성공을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그죠? 하루에 3시간 이상 자면 서울대 못 간다잖아요. 그죠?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하는지 몰라요. 그죠? 좋은 직장을 가기 위해서, 그죠? 엄청 노력합니다. 그죠? 그리고요, 스펙을 준비하죠. 근데 우리 인간은요, 행복 없고 만족 없고 참된 평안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인간은요, 영혼을 가진 영적 존재잖아요. 이 영적 존재가 누굴 만나 행복합니까? 하나님을 만나 행복한 거예요. 그죠? 우리 가족이 잘 산다. 그죠? 우리 가문이 명문 가문이다. 중요하지 않다니까요. 진짜 중요한 건 뭡니까? 내 자신이 진짜 하나님 만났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하면 운명에서 빠져나올 수 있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하면 영적 문제에서 해결받을 수 있냐? 그게 중요한 거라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거 모르고요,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죠? 우리 인간이 이 문제 해결할 수 없어요. 아무리 자신의 필요한 걸 다 채운다 해도 행복 없어요. 그죠? 육신의 축복 다 받아도 참된 만족 없습니다. 세상적으로 성공을 해도요, 참된 안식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문제 해결하시려고 구원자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 구원자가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 만난 길 되신 그리스도, 죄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 사단의 손안에서 빠져나온 그리스도, 그분을 영접할 때 하나님 자녀 되죠. 신분이 바뀌는 겁니다. 육신적으로요, 축복을 못 받아도 뭔가 참된 행복이 있는 거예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지 않았지만 참된 안식이 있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과 저에게 필요한 겁니다. 자, 두 번째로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필요한 것을 선물로 주셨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죠. 그죠? 어떻게 오셨습니까? 동정녀 탄생으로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우리 1장 21절이죠. 그죠? 남자의 후손으로 안 돼요. 그래서요, 여자의 후손으로, 그죠? 이 땅에 오셨다니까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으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죠? 왜 처녀로 오셔야 됩니까? 그죠? 처녀로 오면요, 오지 않으면 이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잖아요. 남자의 후손 다 원죄를 갖고 태어납니다. 원죄 없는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분이 왜 오셨냐? 우리 인간을 구원하려고 이 땅에 오셨죠. 그래서 동정녀 마리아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 예배 때 사도신경 하잖아요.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그때 흑암세계 다 무너진 겁니다. 그죠? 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왜 오셨습니까? 십자가의 보혈을, 그죠? 흘리신 겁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 그죠? 사람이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 그랬어요. 그죠? 절대로 우리가 행한 율법으로 절대로 정결케 할 수 없다 그랬어요. 윤리도덕 다 지켜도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 죄 문제 해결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속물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거죠. 그죠? 여러분과 저를 위해 대신 죽으셨단 말이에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왜요? 여러분과 저의 죄 문제를 완전히 사하기 위해서. 그죠? 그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죠? 남자의 후손이 아니라 이분이 바로 여자의 후손. 그죠? 그리스도. 그죠? 그리고 이 십자가의 보혈은 완전한 사랑입니다. 그죠? 이거는요, 완전한 사랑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거는 창세기 3장 15절이죠. 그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셨는데 지금도 채워주고 계셔요. 그게 뭐냐? 바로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그죠? 요한복음 14장 우리 16절. 그죠? 그분이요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어떻게 합니까? 보호하셔요. 그죠? 천군 천사를 보내주셔서 보호하시고, 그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날마다 낙심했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뭘 주십니까? 은혜를 주셔요. 그죠? 말씀으로 은혜 주시고, 지쳤을 때 은혜 주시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를 어떻게 합니까? 가르쳐 주시죠. 스승 되셔서. 그죠? 여러분과 제가 최고의 축복이 뭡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게, 이것이 믿어지고 발견되어지고 누리는 것이 이게 최고의 축복된 사람입니다. 그죠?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안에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예비하시고 준비하셨습니다. 그죠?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원받잖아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응답 받잖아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흑암세력이 무너지잖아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전도가 되어지잖아요. 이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식과 지혜와 금은보화가 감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신 겁니다. 우리에게 최고로 필요한 것 주신 거예요. 그 이름이 뭐냐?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여러분과 제가 우리는 이제 현장의 필요를 채우는 사람이 돼야 돼요. 현장의 필요를 채우려고 그러면 먼저 개인 빈 곳을 우리는 채워야 됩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이죠. 그죠? 개인의 빈 곳을 어떻게 채웁니까? 우리는요, 주인을 바꿔야 돼요. 그죠? 불신자에게 필요한 그것도 주인을 바꾸는 거지만 신자가 필요한 게 뭡니까? 주인을 바꾸는 거예요. 주인을 바꿔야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주인을 바꿔야, 그죠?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니까요. 그 다음에 여러분과 제가 뭘 채워야 됩니까? 빈 곳에 말씀을 채워야 돼요. 그죠? 말씀은 내 길의 빛이요 내 길의 등이라 그랬습니다. 내 발의 길이요 내 길의 등이라 그랬죠. 우리는 뭘로 채워야 됩니까? 우리는 기도로 채워야 되죠. 그죠? 자, 우리 두 번째로 여러분과 제가 개인의 빈 곳을 채우진 사람은 교회의 빈 곳을 채울 수밖에 없죠. 오늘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교회의 빈 곳을 채울 수 있냐? 그죠? 바로 말씀 충만한 사람. 그죠? 말씀 충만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예배 승리해야 되겠죠. 대면 예배, 비대면 예배로 승리해야 됩니다. 그죠? 교회 빈 곳을 채우려고 그러면 우리는 지혜로 충만해야 돼요. 그죠? 어떤 사람이 지혜 충만할 수 있습니까? 기도하는 사람이 지혜 충만하죠. 그리고 우리는 성령 충만. 이 사람이 교회 빈 곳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나에게 말씀 충만, 지혜 충만, 성령 충만 주셔서 교회의 빈 곳을 채우게 하옵소서. 그죠? 하나님 응답하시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진짜 해야 될 게 있죠. 영혼의 빈 곳을 우리는 채우는 겁니다. 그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영혼이 병들어 있어요.
우리가 진짜 영혼의 빈 곳을 뭘로 채워야 됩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야 되죠. 그죠? 말씀이 왕성해졌다. 그죠? 복음을 전하면 말씀이 왕성해져요. 그러면서 제자의 수가, 그죠? 제자의 수가 늘어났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뭡니까? 그리스도의 도에 복종했다. 그죠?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죠? 자, 결론입니다. 결론은 여러분과 제가 빈 곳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 그죠? 목회자는 우리 성도의 영혼을 책임지는 사람이 바로 목회자입니다. 우리 중직자는요, 교회의 필요를 채워주는 사람이 그게 중직자예요. 그리고 성도는요, 다른 사람 살리기 이전에 먼저 내 자신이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우리 성도는요, 내 자신이 힘을 얻어야 돼요. 그래서 다른 사람 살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는 축복의 한 주간 되길 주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빈 곳을 채우려고 그러면 나의 빈 곳을 채워야 돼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떠나서 12가지 문제 속에 영원히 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것을 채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먼저 나의 빈 곳을